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아티비 조아입니다. 오늘은 할로윈 파트 투 이벤트 던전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바로 let's go 하기 전에 구독 let's go! 큐! 자, 던전에 들어왔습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먼저 오토 스킵 바로 딱 켜줍니다. 자, 보시면 맵이 굉장히 길어요. 일단은 호박을 딱 깔아줍니다. 한 이쯤에 깔아줘요. 자, 호박을 까는 위치가 아주 그냥 전술적이기 때문에 그냥 비슷한 위치에 까시면 돼요. 자, 게임이 진행되는 걸 보시면 아, 저 위치에 왜 깔았는지 그렇구나 하실 겁니다. 자, 세 번째 웨이브까지는 자, 열심히 돈캐를 깔아줄게요. 자, 이쯤에다가 이렇게 한번 깔아주고요. 호박도 하나 이쯤에다가 깔아주고요. 자, 네 번째 웨이브에서는 자, 메카를 깔아주는데 어, 이 친구 공속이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자, 꽤 많은 숫자를 놓칠 수가 있어요. 자, 다섯 번째 웨이브가 되자마자 레벨업을 시켜줄 준비를 합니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하고 눌러줘야 돼요. 크! 자, 바로 됐죠. 자, 이제는 자, 돈캐를 좀 더 깔아줄 거예요. 자, 우선 호박. 자, 호박 친구 쭈쭈쭈 깔아줄게요. 자, 여섯 번째 웨이브에서는 오 레벨을 달아줍니다. 름름하구맨. 자, scientist 깔아줬고요. 자, 호박을 과감하게 깔아주고, 자, 남는 거는 scientist 더 깔아줄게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업그레이드. 아! 놓쳤다. 자, 사 레벨 메카 사 레벨 만들어주시고 남는 돈은 전부 다 펌킨 올려주세요. 자, 조아는 좀 전에 실수했는데 자, 여러분들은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여기서 펌킨을 먼저 다 올려줄게요. 자, 남는 건 scientist. 자, 열 번째 웨이브에서 메카를 만렙까지 올려줍니다. 크! 자, 펌킨보다 scientist를 삼 레벨을 먼저 만들어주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자, 사티를 전부 다 삼 레벨을 만들었다면 메카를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자, 남는 돈은 바로바로 동키 올려주세요. 자, 메카를 오 레벨까지. 자, 두 마리. 자, 요 정도면 또 거뜬하죠. 자, 돈 들어오는 건 전부 다 펌킨을 올려줄게요. 자, 현재 상황 이렇습니다. 자, 펌킨을 사 레벨 두 개, 삼 레벨 세 개고요. 자, 딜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은 바로 메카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자, 이것도 역시 만 레벨까지 한 번에 올려줄게요. 자, 펌킨 오 레벨 하나 만들었고요. 자, 이거 돈 되면은 만들면 좋은데 시간 좀 애매하죠. 자, 그렇다면 다른 거부터 먼저 올려. 자, 펌킨 오 레벨 두 개. 자, 돈 될 것 같은데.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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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나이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오케이. 자, 펌킨 모두 다 오 레벨까지 올려줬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업타카를 뽑으면 딜이 조금 부족할 수가 있기 때문에 메카를 한 마리 더 만들어주세요. 자, 남는 돈으로 업타카를 자, 만들어줍니다. 근데 이거 살짝 뒤에다가 설치하셔야지 기절을 좀 덜해요. 자, 이십 웨이브에서는 스킵을 한번 꺼주세요. 여기서 나오는 팬텀이 굉장히 위협적이기 때문에 자, 정확하게 이십 웨이브에서 스킵을 한번 꺼주셔야 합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켜줄게요. 그, 자, 업타카 사 레벨 만들면서 딱 범위 보시면 딱 깔끔하죠. 아주 기똥차죠. 자, 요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메딕이 기절을 안 하기 때문에 대신 맞아주라고 자, 한 요쯤에다가 만들까 말까 하다가 안 만들게요. 만들어주셔도 되는데 조금이라도 더 빨리 깨고 싶다면 업타카를 전방 배치를 해야 돼서 그럼 메딕을 이동을 해야 되는데 좀 딜 로스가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류할게요. 자, 이제 여기 보면 팬텀이 있는데 어, 이 친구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자, 여기가 고비가 될 수 있다는 점.
자, 말씀드린 동시에 업타카 오 레벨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팬텀을 주의하세요. 자, 첫 번째 나온 팬텀은 체력이 삼십구만 구천인데 자, 생각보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스킵을 조금 빨리 누른 감이 있어요. 지금 팬텀이 조금 위험한 상태라는 거. 자, 좋습니다. 깔끔해요. 자, 좋습니다. 가버려! 자, 팬텀 못 잡으면 그냥 망하는 거야. 자, 나이스! 자, 깔끔하죠? 자, 팬텀 소개해드리다가 자, 스킵을 깜빡하고 늦게 눌렀는데 자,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 실수하지 마시고요. 자, 스물세 번째 웨이브에는 자, 유에프오가 나오는데 딜 로스가 조금 있을 수 있어서 살짝만 텀을 주고 이렇게 바로 스킵을 눌러주세요. 자, 업타카는 육 레벨이 됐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킵을 좀 늦게 누르게 돼서 공백기가 생겼죠. 자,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를 안 하는 걸로. 크! 자, 스킵을 이렇게 좀 텀을 좀 주면서 눌러주셔야 합니다. 자, 이십육 웨이브에는 팬텀이 또 나오는데 크게 위험하지 않아요. 우리에겐 업타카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업타카를 슬슬 전방 배치를 해줄게요. 자, 한 번에 넘어갑니다. 참고로 업타카를 빠르게 전방 배치를 할수록 자, 클리어 시간이 빨라진다는 점. 자, 보시면 여기 팬텀이 오고 있죠. 자, 스킵 눌러주고 자, 첫 번째 팬텀은 위험하지만 두 번째는 크게 위험하진 않아요. 좋아요, 좋아요. 팬텀 두드려 맞고 있어요. 팬텀 표정 킹받누. 자, 삼십일 웨이브까지는 크게 위험한 게 없습니다. 삼십일 웨이브에는 유에프오가 나와요. 그거만 살짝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토 스킵을 살짝 쿵 눌러줄게요. 자, 좀 전에도 말씀드리다가 스킵 타이밍을 놓쳤는데 자, 역시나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 자, 업타카 또 놀고 있죠? 자, 여기서 오토 스킵 살짝 꺼줄게요. 자, 유에프오가 갑자기 들이닥치면 딜 로스가 크게 날 수 있기 때문에 자, 삼십 웨이브에서 살짝 조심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메딕이 이제 정말로 필요한 시기가 왔죠. 전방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아는 좀 클리어 시간을 좀 앞당기는 쪽으로 가볼게요. 자, 이쪽 업타카에 지금 메딕이 안 닿고 있는데 좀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살짝 욕심을 좀 내볼게요. 자, 말하다가 스킵 타이밍 또 놓쳤죠? 자, 돈캐랑 메카를 하나 지워주겠습니다. 자, 업타카를 늘려주고요. 어, 계속해서 지금 스킵을 까먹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세요. 시간이 늘어납니다. 스킵만 제대로 해도 이십삼 분, 이십이 분대에 클리어가 가능해요. 자, 자폭맨들 자, 열심히 갖다 박고 있지만 우리의 업타카 잠이 금방 깨버렸죠? 자, 삼십사 웨이브, 삼십팔 웨이브에 팬텀이 있지만 이제는 아까처럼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다는 점. 자, 팬텀이 삼십사 웨이브에서 나왔지만 뭐 그닥 이제 존재감이 없죠. 바이르. 자, 이제 유닛들을 좀 전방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딕을 한 마리 더 깔아주고요. 자, 삼십팔 웨이브에는 팬텀이 두 마리가 나오는데 알아만 두세요. 팬텀 나올 때 all skip을 때려버리면 순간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 딜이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의를 좀 하셔야 합니다. 자, 팬텀 나왔죠. 자, 삼십팔 웨이브는 두 마리가 나옵니다. 자, 팬텀이 두 마리가 겹쳐서 왔는데 자, 그닥 위험하진 않아요. 이 친구들이 몬스터 사이에 껴있으면 진짜 위험한데 이렇게 단일로 있을 때는 뭐 그닥 괜춘 괜춘. 자, 이제 사십 웨이브에 접어들었습니다. 사십오 웨이브에 이제 박사 toilet이 나오는데 뭐 그전까지는 딱히 위험한 건 없는데 사십삼 웨이브부터 이제 몬스터 체력이, toilet들의 체력이 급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웬만하면 all skip은 하지 마세요. 체력이 엄청 많은 친구들이 이제 나오게 되면서 자칫 잘못하면 클리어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 자, 이제는 호박을 하나씩 지워주겠습니다. 자, 현재는 사십이 웨이브인데 자, 사십삼 웨이브로 스킵을 하면 자, 여기부터는 백육십만짜리 체력을 가진 toilet이 등장을 합니다. 뭐야, 깡패들이야? 자, 보시면 조아는 진짜 안전하게 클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무리하지 않고 정말 안전하게 클리어를 하는 모습입니다.
클리어 기록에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조아보다 조금 더 빠르게 스킵을 하셔도 괜찮아요. 조아는 설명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는 겁니다. 자, 메딕 하나 위치 바꿔줄게요. 자, 체력이 백육십만. 어, 위협적이죠. 자, 사십오 웨이브에서는 이렇게 박사 toilet이 등장을 합니다. 뭐 딱히 위협적이진 않고요. 자, 사십육 웨이브에서는 비행 toilet들이 왕창 나오면서 자, 유에프오도 같이 등장을 합니다. 자, 유에프오는 무적 스킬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자, 유에프오들이 오고 있죠. 자, 팬텀도 두 마리. 뭐 그닥 신경 쓸 필요는 없다. 바로 스킵! 자, 이제는 동캐들을 정리를 좀 해주면서, 자, 이 친구 잘못 만들었네요. 좀 더 앞쪽으로 만들어서 이동속도 저하를 줬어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은 실수하지 마시고 전방 배치를 하세요. 크! 자, 스킵! 자, 사십팔 웨이브. 자, 이제부터는 그냥 뭐 조심만 해주시면 뭐 어려울 게 없습니다. 사실은 좀 무리하셔서 스킵을 해도 뭐 크게 막 그러면 못 깨요 이런 거 없습니다. 자, 조아도 그냥 대충 그냥 스킵 눌렀고요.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고요. 자, 실수를 많이 해서 시간이 좀 많이 됐네요. 지금 이십사 분을 넘어가고 있는데, 자, 원래는 클리어까지 한 이십오 분 정도면 가능합니다. 자, 확실히 지금 조아가 실수를 많이 해서 자, 클리어 시간이 늘어나고 있는데, 오, 다행이다. 이동속도 저하. 어쨌든 자, 여러분들은 최대한 실수를 안 할 수 있도록 조아가 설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와, 독 뿌렸다. 방국봉. 자, 이제는 마지막 오십 번째 웨이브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동캐는 뭐 다 팔아야죠. 뭐 쓸 일이 전혀 없고요. 자, 업타카를 뭐 고사리 손이라도 뭐 보태겠다 요런 느낌으로다가 아무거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독을 뿌리지만 네, 감염이 뭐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스킵을 살짝 좀 늦게 누른 감이 있는데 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클리어 시간이 대략적으로 한 일 분 삼십 초? 뭐 요 정도 좀 느려진 것 같네요. 원래는 이십오 분 한 뭐 이십 초? 요 정도면 끝이 나는 게 맞습니다. 자, 할로윈 던전의 보스. 이거 뭐 로보트야 뭐야. 업타카들의 열렬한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와, 체력이 진짜 많긴 많다. 자, 뭐 이제는 어차피 뭐 이 친구들은 필요 없으니까 자, 삭제를 하고, 자, 전방, 자, 보스가 있는 쪽으로 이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그 가자그. 자, 보스 카트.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파트 투 신규 던전 클리어 했습니다. 자, 사탕 이백 개 달달하쥬? 자, 정말 실수를 많이 해서 시간이 꽤 오래 걸렸죠. 이십육 분 뭐 이렇게 걸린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은 실수하지 마시고, 자, 이십오 분대 초반 클리어가 가능하니까 자, 열심히 해보세요. 정말 실수 안 하시면 이십사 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 조아는 이십오 분대가 최대였는데, 자, 여러분이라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조아티비 구독 Let's go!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